라인 가는데 또 한 3분 걸리겠다. 마우스 천적은 누구냐고? 아까 200이랑 똑같아요. 고관통 애들이 천적이지. 7201 뭐. 마우스는 근데 솔직히 천적이 많아요. 얘는 약간 헤비인데 약간 서포트 이런 느낌이라서 내가 주도적으로 하되 이제 옆에 아군이 막 같이 해주고 할 때 시너지가 최고로 나는 애라. 얘는 천적 많죠. 잘하는 애들 만나면 그냥 답 없어요. 그냥 개 털립니다 이거. <laughs> 반항도 못해. 반항도 못해. 그냥 천적이 많지. 그냥 다 힘들어 솔직히 1대1 자체는 생각보다. 저기를 가도 문제인데 중앙을 못 먹어서 여기서 밀어낼 수 있을까? 뒤에 포슈 있으면은 이거 진짜 꼼짝도 못하는데. 포슈 저런 것도 진짜 너무 고관통이라서 맞으면 관통이야. 티각이고 뭐고 의미가 없어요 저런 애들. 맞으면 관통이야. 그렇지. 이거 빠르면 사기 아닐까? 여기서 한 5km만 더 줬다고 생각을 해봐. 그럼 개사기일 것 같은데? 빨라서 약점 못 맞출 듯? 막 흔들면서 다니면. 야, 그만 맞아. 내가 맞을게. 나도 뭐 될련지 잘 모르겠는데. 나와라 너. 괜찮냐? 이거 맞아? 나오는 게 좋아 보여. 진짜. 토터스 고포? 야, 갈래? 갈까 얘들아? 한번 할까 이거? 새끼들 그냥 너무 건방진데. 마우스는 이게 이럴 때가 무섭거든. <laughs> 그냥 머리 이렇게 박으면은 상대 입장에서는 체력발로 이게 밀리는 거니까. 내가 맞아줄게. 아, 니네가 맞을 필요 없는데. 아, 내가 맞아줄 때 어그로 딱 끌렸을 때까지. 마우스는 이 맛이죠. 이거지. 원래 다른 탱으로는 이게 안 되잖아. 내가 죽잖아. 마우스 이 맛이지. 포슈. 저거 잡아야 되는데. 어? 아니, 내가 잡아줘야 되겠다.
뭐 네가 뭐 어쩔 건데. 어? 나 마우스인데 뭐 어쩔 건데요. <laughs> 마우스는 이 맛 아니겠습니까? 이거 진짜. 이거지. 이게 마우스지. 그냥 체력 써가지고 체력 잠깐 믿고 그냥 원래 못 미는 라인 그냥 억지로 밀어버리는 거. 그러니까 저런 게 또 이게 또 아시아 애들이 사리긴 사려도 확실한 건 또 그래도 잘 해줘. 진짜 이게 우리가 막 대수도 더 많고 하면은. 아! 그러니까 저런 애들 답이 없다니까. 제가 말했잖아요. 저런 너무 깐깐통이 너무 센 애들은, 저 너무 좋은 높은 애들은 이 티각이 의미가 없어. 그냥 뚫려 그냥. 제가 여기 지금 계신 140분 중에 랜덤으로 체금을 한 분 드릴 건데 예측하세요? 예측해서 노력해서 피하세요. 아시겠죠? 제가 딱 한 분한테 드릴게요. 예측해서 피하세요. <laughs> 저기요, 예측해도 안 되는 게 있다고? 그러니까 방금 내가 똑같은 상황이었어. 저거 어떻게 예측을 하냐니까. 예측도 못, 저거 예측을 하면 씨야 내가 미래에서 와야지. 이거 어떻게 예측을 해. 방금 똑같은 상황이라니까. 똑같진 않지만 나도 예측을 못하는 상황이었다. 억까에는 억까로 맞서야 되겠어. 어? 레오파드 일선? 이야, 멋있는 친구인데? 패튼 일선? 이야, 얘네 진짜 자강두천인데. 진짜 너무 좋다. 제가 이렇게 한 애도 없는데, 심지어 이자주인데 이렇게 한다? 이야, 진짜 드문데요, 이거. 아씨, 이걸 못 맞춰? 아, 이거 일부러 안 보여줬어야 되는데. 어? 가는 거야? 오케이. 그 정도만 해도 용감했다. 칭찬 마크 주고 싶네. 아니, 그 가? 야, 이게 스팟 치고 가려는 거였어, 저게. 뒤로 뺀 게. 야, 근데 거기 가면 할 거 없을 텐데. 문제가 할 게 없어, 거기 가면. 뒤에 구축각 때문에. 와, 저걸 그냥 마우스를 때린다? 친구 장난다.
깜짝 남자네. <laughs> 와, 우리 레오파드들 뭔데? 와, 초대 망했다. 이러면은 마우스가 뭐, 내가 막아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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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되면 나와서 쏴. 내가 잡았어. 아니, 우리 마우스들 뭔, 아니, 마우스들이 한다. 아니, 우리 레오파드들 뭔데? 뭐야? 쟤 뭐야, 뭐야? 와, 이런 레오파드들도 있구나. 멋있다, 야. 야이백, 야, 니들 야이백 타고 그러고 있어? 우리 레오파드들도 이렇게 하는데? 혼나야겠지? 어? 혼나야겠지? 뭐하니, 니네, 지금. 일로 와. 딱 세 대만 맞자. E3로 지금 A9 저격. 혼나야겠지? 혼나야 돼, 너네는. 우리 레오파드들 좀 본받아라. 와, 장갑 있으면서도 그렇게 하네. 야이백이야, 근데 좀 뭐 그럴 수 있어. E3는 용납 안 되지. 야, 이거 한 방 쏴줘, 근데. 야야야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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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 미친. 나이스. 어, 레오야, 아이고. 아이, 아! 좀 나겠는데요? 조졌는데. 어, 얘 막아준다. 옆에 야이백 막아주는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잠시만요. 아, 왜 그러, 오. 알았고요. 뒤졌다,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자주 꺼져! 필요 없어, 너. <laughs> 스턴 걸지 마. 나 장전 시간 망가져. 쏘지 마. 그거를 한 입만 이러고 있네, 진짜. 어? 야, 캡 해야겠다, 근데. <laughs> 지겠다, 야. 아니, 이거 왜 게임 비벼지, 이거. 무슨 일이야, 이거. 아, 네, 조졌네. 얄백 한 대 맞아가지고. 아니, 조졌는데? 어떡하지? 이 몸 대고 못 들어가는데? 지는 거 아니지?
어? 나무 넘어갔어요. 이 뒤에. 이 돌 뒤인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는데? 어디지? 야, 여기 있어. 어디야? 아, 제대로 못 봤어. 이 근처인데? 어? 걸렸다. 아, 이러면 큰일 났는데. 내가 못 맞추면 나 죽는데. 어? 맞은 건가? 아, 이거 어디지? 여긴데? 여기 어디 근처야. 진짜. 아, 방금 눈썰미가 안 좋았다. 생각지도 못해. 아, 발견, 발견, 발견. 발견. 나 이거 한 대 맞았다, 얘. 한 대 맞았어, 여기 있어. 움직이지만 않으면은 여기 맞아. 어? 탄이 좀 밑으로 빠진 느낌이 없잖아, 있는데? 숨은 자주 못 찾기. 아, 뭐야? 어딨어? 아, 움직인 것 같은데? 하나 저기, 하나 여기. 705시 그 지는 거 아니죠? 저 지금 숨막히는 혈전이거든요. 이기셔야 돼요. 잡았다, 이 새끼 그냥. 딱 걸렸어, 이 새끼야. 어? 그 대놓고 직사를 쏴? 건방지게? 없는 척 연기를 해도 모자랄 판에? 싸가지 없는 자식. 아, 이게 안 맞아? 어? 야, 그건 내가 못 도와주겠다. 피가 너무 없다. 아, 맞아. 그거 잡았어. 다음은 난데. 아, 이거 어떻게 도와줄 방법이 없다, 야. 어? 야, 살겠는데? 사는 거 아니야? 아이, 까비! 존버합니다, 여기서. 야, 언덕 밀렸어. 조졌다. 아, 이거 어떡하냐. 좀 왜 비벼줘. 존나 유리했던 것 같은데. 이 뒤통수를 봐. 어쨌든. 뭐하니? 야, 한 발 놓쳤어, 우리 리노. 못 잡을 텐데, 그럼 딜 모자란데. 아, 이거 261 때문에 나갈 수가 없다. 아, 이기겠지? 아, 이기겠지? 어, 261 썼다. 나이스.
아, 이거 너무 실각이어가지고. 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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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 해서 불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저 돌 뒤에서. 아니, 그릴레 캡 안 해? 캡 나눠서 하지. 저거 어차피 끊길 텐데. 한 명만 하면. 한 명 끊겨도 한 명 밟는 식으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왜 여기로 와? 밑으로 오는 거 봐야 돼. 아, 그릴레야 참 답답하다. 답답해. 뭐해? 왜 여기로 와? 그럼 내가 옮겨야 되잖아. 아이씨, 나 느린데. 아, 저봐. 밑으로 오잖아. 아, 개뻔한데 진짜. 이건 몰라? 아이씨, 네가 뒷가게 있을 거면 그걸 봐줘야지. 가서 잡아라, 야. 가 잡아, 그릴레야. 가자. 너가 해야 돼. 큰일 났네 이거. 어? E5 근데 한 방이긴 해. 아이, 큰일 났어 이거. 리노 그냥 죽겠다. 아이, 그릴레이 개트롤이야. 뭐해. 아, 진짜. 와, 이거 자주 빗나갔다. 아니, 뭐해? 빨리 가서 잡어. 아, 그릴레 진짜 개트롤이다 진짜. 고폭! 고폭이야? 아니, 관통된 거야? 아, 씨. 질 뻔했네 이거. 뭐야, 왜 사려? 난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진짜. 제가 E5 잡아서 다행이지 이거. 우리 마우스 딸깍만 한다고? 한방 피잖아. 한방 피면은 저격 합법이야. 나이스.